6.13 지방선거의 출발을 알리는 선거운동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. 목포MBC는 6.13 선거를 앞두고 전남지사, 전남 서남부 10개 시군, 그리고 영암*무안*신안 국회의원 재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먼저 전남지사 선거 살펴봅니다. 민주당 김영록 후보와 다른 후보들의 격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박영훈 기자입니다.
지지 후보를 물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김영록 후보 57.6%, 민주평화당 민영삼 후보 11.2%, 바른미래당 박매호 후보 5.8%, 민중당 이성수 후보 5.2%, 정의당 노영태 후보 3.9% 순이었습니다. 김영록 후보가 성별과 연령, 지역에 관계없이 앞섰으며 특히 남성과 50대 이상 동부권에서 지지도가 높았습니다. 지지정당은 더불어민주당 68.9%, 민주평화당 9.1%, 정의당 6.3%, 바른미래당 4.1%, 자유한국당 2.9%, 기타 정당 2.1%였습니다. 투표 의향에 대해서는 반드시 투표하겠다 89.2%, 가능하면 투표하겠다 8.6%, 투표할 의향이 없다는 0.7%로 나타났습니다. 선거일에 응답자 10명 중 8명은 현재 지지하는 후보를 투표하겠다고 응답했고 바꿔 투표할 수도 있다는 17%였습니다. 3명의 후보가 나선 전남도교육감 선거 목포MBC 여론조사 결과는 6월 1일 공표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.